자, 반갑습니다. 파라비입니다. 이번 영상은 이 부 중편 서막을 알리는 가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차롤초원 중간에 세계수의 나무인가 거기로 들어가셔서 안에 석상에 무릎 꿇고 있는 남성에게 말을 건 후 모든 파티원 다 빼고 모직 알도만 넣고 무지갯빛 나무 앞에서 가챠하니 오성이 마구마구 막막 펑펑펑 터지더라고요 라고 말씀하셔서 의심 없이 한번 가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몽견. 자, 어나더 스타일과 운명의 만남 둘 다 어, 확차입니다. 어, 선택권이 아니에요. 자, 어나더 스타일의 상세 정보를 들어가서, 자, 최근에 나온 니케도 이제 같이 제공이 되는데, 자, 니케고 유나고 떠나서 어, 얼마 전에 클체한 로키드나 어, 라클레어만 안 나왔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자, 얼마나 펑펑 나오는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씨알 좋습니다. 네, 여전히 똥문이고요. 팔이사 좋습니다. 어, 사성문이 나왔네요. 어, 계란 프라이 좋습니다. 네 번째 문, 네, 깡통. 다섯 번째 문, 어, 오토하. 어, 깡통이라도 많이 안 나와서 다행이다. 자, 에리나. 음, 아카네. 어, 원주민이랑 깡통이 생각보다 많이 안 나와서 기분이 좋네요. 자, 깡통. 자, 깡통. 자, 이제 마지막 문이죠. 어, 뭐, 수제트 이런 것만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. 어, 좋습니다. 루이나. 깔끔하다. 어, 일단은 루이나 하나 건졌다. 뭐, 자주 쓸 것 같진 않지만 괜찮게 얻었다고 생각됩니다. 근데 뭐, 오성 펑펑 터진다고 하지 않았습니까? 뭐, 다음에 펑펑 터지겠죠? 좋습니다. 그러면 운명의 만남. 어, 이거 확차 한 번 남았고, 어, 키쿄 어니케. 어, 키쿄랑 어니케 따로 주네요. 또 확업으로. 자, 근데 저는 확차만 지를 거기 때문에, 자, 어니케가 일 퍼센트고요. 어, 키쿄는 다른 캐릭터와 동일하게 영 점 영사네요. 자, 이 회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작됐다. 어, 깡통.
자, 두 번째 문. 어, 깡통. 자, 세 번째 문. 어, 깡통. 어, 금, 어, 사성문이다. 자, 호우즈키. 깡통. 어, 그 뭐 오성 펑펑 터진다고 하지 않았습니까? 마구 마구 막, 어, 또 계란 프라이가 또 나오네. 아, 그, 어, 어, 원주민. 자, 사성문이다. 음. 자, 마지막 문은 어차피 어나더 스타일의 니케만 얻어도, 어, 충분히 값어치를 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죠. 어, 소이라. 어, 열 번째 문인데, 음, 망설임 없이 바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나더 스타일의 니케. 아, 자, 자, 음, 자, 어, 자, 어차피 가챠 장소 추천해줘도 안 나올 거 저는 알고 있습니다. 이거는 행운, 그러니까 확률 게임이기 때문에 장소는 크게 의미가 없어요. 그러니까 다음부터 추천해주지 마시고 키쿄는 한 번 더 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느낌이 좋아서 일단 해보는 건데, 어, 바로 사성문 나오네요. 깔끔하게. 자, 베네딕트. 어. 자, 루푸스. 아, 왜 이렇게 남캐만 나와? 근데 자, 원주민. 자, 똥문의 향연이고, 치유. 자, 또 똥문. 아, 또 베네딕트. 어. 아, 왜 이렇게 남캐만 나오지? 깡통. 자, 사성문. 아이구야. 아이구야. 아.
자, 죄송한데 이제 펑펑 터진다고 하신 분 나오세요, 제발. 음? 돈 내놔. 내 돈 내놔! 아, 아니다. 여기서 더 하면 안 될 것 같고. 자, 어차피 저는 땅 좋은 때까지 버텨야 되기 때문에, 어, 키쿄랑 어니케는 과감하게 포기한다. 폭포 소리가 내 마음의 소리.